낮에 보아도 예쁘다. 밤에 보니 더 예쁘다. 멀리서 보아야 예쁘다. 자세히 보니 더 예쁘다. 안녕하세요. 등산의 맛이에요. 이번 한 주도 잘 보내셨지요? 오늘은 가까이 있어 잊고 있었던 동네 뒷산 응봉산이에요. 개나리가 노랗게 피었다 하여 산책 겸 개나리 보러 왔어요. 개나리 노란 물결을 따라 야경 맛집까지 너무 예쁜 응봉산, 정말 생각보다 너무 멋지고 예쁘네요. 서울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원시원한 도시 풍경을 볼 수 있어요. 응봉산은 지하철 중앙선 응봉역 1번 출구를 나와 도보 10분이면 정상에 도착할 수 있어요. 높이가 81m인 낮은 산으로 산의 모양새가 매 머리 모양을 닮았다고 하여 붙여졌다고 하네요. 1980년대 도시개발로 산이 이리저리 깎여 모래흙이 흘러내렸고 이곳에 개나리를 심기 시작한 것이 지금은 20만 그루의 개나리가 노랗게 피어 노란 물결을 이루고 있네요. 중랑천 줄기와 한강이 만나는 지점에 자리한 응봉산은 서울에서 봄을 가장 먼저 알리는 개나리 명소가 되었네요.
그대 조금만 더 있어줘요.
지금 이대로만 함께해요.
그대 모습을 바라볼 때면
내 세상이 멈춘 것만 같아.
꿈인 것 같아. 그걸로 충분해. 늘 고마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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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 사랑 사랑 사랑.
사랑. 너무 이상한데?
눈부신 너의 미소로 날 안아주면 어린 아이가 된 것 같아. 그만 잘 알까요? 뚜뚜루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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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루루루. 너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서
전화기만 바라보는 내가
참 이상해져. 닮아가는 우리 둘이 너와 나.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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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어떤 말로 표현할까 고민을 해봐도 오직 하나
그대만을
사랑해. 뚜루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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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루.
등산의 맛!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너무 가까이 있어 잊고 있었던 서울의 아름다움, 익숙한 것의 아름다움 다시 새삼 느껴봅니다. 응봉산에 밤이 찾아왔어요. 응봉산 팔각정은 지금은 폐쇄되어 올라갈 수 없고요. 정상에서 야경을 즐겨봅니다. 한강과 서울숲, 롯데타워, 서울 동남권을 한눈에 볼 수 있네요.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에 지치신 분들, 답답하고 숨이 막히시는 분들, 잠시 휴식이 필요할 때 맥주 한 캔 사들고 오릅니다. 가까운 뒷동산에서 여유롭게 야경을 보며 맥주 한 캔 하며 혼자 사색을 즐겨도 되고, 친구와 또는 연인과 소담소담 이야기 나누는 것만으로도 일상의 스트레스가 싹 날아갈 것 같아요.
저는 요즘 반백수가 다 되어 오니 노후라고 하기에는 그렇고 100세 시대의 인생 후반기는 어떻게 잘 보낼지가 고민이에요. 열심히는 살았는데 남한테 자랑할 만큼 성공한 것도 아니고 뛰어나게 잘하는 것도 없고 점점 작아지는 내 모습을 문득문득 발견하게 돼요. 육체적으로 한계를 느끼니 무언가 배우기엔 늦은 거 아닌가 스스로 포기하는 저를 보게 되었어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인생을 망치는 생각 중 하나가 무언가를 배우기에는 늦은 때라고 스스로 포기하는 것이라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일부터 찾아봤어요. 건강도 찾고 운동도 하는 등산이었어요. 등산을 하며 재미있는 취미도 생겼어요. 등산하며 영상을 찍고 유튜브에 업로드하기예요. 한편 한편 업로드 될 때마다 뿌듯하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도 계시니 너무너무 감사한 일들도 생겼어요. 매주 어떤 산을 오를까, 어떻게 하면 영상이 재밌을까 고민도 하고 느리지만 1%씩 성장하는 저를 보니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100세 시대의 내 인생 어떻게 하면 잘 살았다 할 수 있을까요? 남은 인생을 그저 흘러가듯이 보내는 것보다 내가 좋아하는 일, 정말 좋아하는 일을 찾아 의미 있는 시간들로 채우는 것이 정말 잘 사는 일이라고 생각해 봤어요. 시청자분들은 어떤 고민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함께 소통하며 이야기 나눠요. 일상적인 이야기도 좋고 사는 이야기도 좋고 고민도 좋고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이야기하며 고민도 나누어 봐요. 만발한 개나리도 보고 꽃들과 어우러진 봄 야경 데이트 어떠셨나요? 응봉산은 서울 야경 명소로 굉장히 유명한 서울 추천 여행지 중 하나인데요. 동네 산책하는 기분으로 가볍게 한강의 도심 야경도 보고 온산을 노랗게 물들인 노란 개나리 보며 긍정의 기운을 듬뿍듬뿍 보내드릴게요. 퇴근길이나 저녁에 부담 없이 올라가서 야경을 감상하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걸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등산의 맛 응봉산 코스입니다. 응봉역 1번 출구 출발, 마을길을 지나 계단을 올라 응봉산 팔각정으로 향합니다. 노란 개나리 꽃길을 따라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빗물 펌프장 쪽으로 노란 개나리 꽃길을 따라 걷고 다시 팔각정으로 오릅니다. 정상 팔각정에 와서 다시 서울의 아름다운 멋진 풍경을 다시 한번 보고 하산을 시작합니다. 총 2.2km 1시간 50분 걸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등산의 맛을 응원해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주엔 인왕산의 봄을 만나러 갑니다. 또 만나요. 안녕.